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오늘이 이제 사월 마지막 날이에요. 토요일인데, 어, 요걸 좀 볼까요? 이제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. 저 뒤쪽으로도 이제 보이고, 어, 첫 방아다리에서 나온 맺힌 꽃봉오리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개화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제가 올해 이렇게 보면서 작년하고 다른 거를 발견을 했어요. 작년에는 이 처음에 꽃이 피었을 때 이 꽃잎이 다섯 장이었거든요. 다섯 장. 그런데 올해는 한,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일곱 장이에요. 여섯 장도 보이기는 하는데 대부분이 꽃잎이 일곱 장입니다. 이게 꽃잎의 그 개수가 많다는 얘기는 얘가 지금 영양 상태가 되게 좋다는 거거든요. 영양 상태가 좋을수록 꽃잎의 개수가 많아져요. 이제 여덟 장짜리도 나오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보면은 얘 일곱 장이잖아요. 그 옆에 있는 거 또 이렇게 보면은 얘도 일곱 장, 그 옆에 있는 거 또 일곱 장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아다리에 있는 것도 이제 막 이제 꽃봉오리가, 꽃몽오리가 이제 커지고 있어요. 부풀어 올랐어요. 그래서 여기 두 개는 건너뛰고, 또 여기 보면은 얘는 몇 장이야? 얘도 일, 얘도 일곱 장. 또 하나 건너뛰고 얘도 일곱 장. 거의 대부분이 일곱 장이에요. 이렇게 일곱 장. 그래서 이, 이, 이 여기에 뭐 정식하고서 육 일밖에 안 됐는데 지금 이제 스트레스 받고 잔뿌리 이제 막 생겼을 텐데 얼마나 뭐 영양분을 많이 빨아먹어서 일곱 장이 됐겠어요? 이거는 아마 육묘 과정에서 충분하게 그 영양상, 영양분을 공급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제가 처음에 어, 올해 뭐가 되게 좋다고 그랬잖아요. 이게, 이게 되게 굵어요. 지금 이 대가 작년 거에 비하면은 뭐 훨씬 튼튼한데, 작년에 왜 모종 사러 가면은 그냥 되게 칠십이 구 트레이에 해가지고 위로만 번쩍 올라온 거, 그런 애들은 되게 여리고 약해요. 근데 얘는 이제 오십구 트레이에 기른 거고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냥 요거만 요렇게 여기까지 요렇게 보면 그냥 나무 같아요. 나무 같고 위에서만 이렇게 갈라진 거예요. 그냥 똑같이 막대 젓가락을 딱 잘라서 꽂아 놓고 그 위에만 가느다란 걸 이렇게 붙인 것 같아요. 이 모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얘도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여기 보면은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막대 젓가락 하나 꽂아 놓고 위에만 이렇게 갈라 놓은 것 같은 이렇게 애가 튼튼합니다. 오늘은 이 꽃 피는 걸 보고서 이 아이의 이 모종의 그 영양 상태를 이렇게 짐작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정식하시고 꽃이 피면은, 아, 내가 심은 이 밭에 꽃이 폈는데 이 이파리가 다섯 장밖에 안 되는구나. 그럼 얘가 영양 상태가 별로 안 좋구나, 이렇게 판단하시고서 어, 추비도 부랴부랴 이렇게 주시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꽃잎의 개수를 보고서 영양 상태가 어떤지를 그 판단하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